이렇게 빈틈없는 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윙천재 김민준입니다. 네, 오늘은 이 오른손 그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왼손 그립은 좀 잘 잡으시고 오른손 그립은 그냥 편안하게 옆에다가 그냥 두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른손 그립을 제대로 하면 할수록 샷은 좀 달라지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른쪽에다 그냥 툭 두고 잡지 않고요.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근데 그걸 바꾼 계기가 있었는데 이렇게 잡으면 정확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임팩트가 생각보다 이렇게 풀려 맞는 경우도 많고 억지로 이렇게 늘려고 하면은 또 훅이 걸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 그립은 확실히 이 손바닥으로 왼쪽 엄지를 딱 감싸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야 돼요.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오른손바닥으로 이 엄지를 딱 감싼다. 사실 이 손가락들은 의미가 없어요. 이 손가락을 꽉 잡고 돌리는 것보다는 그냥 좀 손바닥으로 잡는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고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손가락으로 잡으셨던 분들은 이 손바닥으로 잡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색할 거예요. 그러니까 익숙해질 때까지 이 손바닥으로 잡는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면서 이렇게 빈틈없는 그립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냥 옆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은 여기가 많이 빈틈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풀릴 가능성, 손에 많이 돌릴 가능성이 세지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빈틈없는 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마 좋은 그립을 찾아보시면 대부분 다 이렇게 잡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셔야 들어갈 때도 확실히 눌러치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옆으로 딱 갖다 댔으면 눌러주는 게 상당히 힘들고 풀어주는, 이런 풀어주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눌러줄 수 있는 오른손 그립을 만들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오른손 그립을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짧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요. 견고한 샷을 한번 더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오른손 그립에 집중을 해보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